자, 이번에는 기존 글 수정 시 기존 글에 추가된 이미지 삭제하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미지 추가한 글이죠. 지금 네 개의 이미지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수정하기 클릭하면 각각의 이미지에서 이미지 삭제하기 버튼이 나오죠. 자, 요걸 누르면 자, 삭제 후 다시 수정 모드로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에 대한 버튼 클릭하면 삭제가 됩니다. 자, 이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view article 점 제이에스피죠. 자, 삭제하기 버튼 누르면 fn 어, remove mode image 자바스크립트 함수 호출되면서 이미지 번호, 글 번호, 파일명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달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보면 아작스로 지금 요청을 해서 삭제합니다. 보면 슬래시 board remove mode image do 요청하면서 전달된 세 개의 값을 파라미터로 이제 전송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삭제 후, 자, 삭제 후에 이제 location href에서 자, 보면 다시 상세 화면으로 보여주죠. 상세 화면 보여주는데 상세 화면에서 바로 이제 수정 모드로 보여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요, 지금 이런 식으로 remove complete, remove complete 속성을 true로 해서 글번호와 함께 get 방식으로 전송합니다. view article 점 제이에스피죠. 여기 보면 자, 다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상세 화면 요청 시에 remove complete true로 파라미터가 전송됐죠. 자, 그러면 다시 컨트롤러에서 받아서 자, 상세 화면으로 이제 넘기면 자, 상세 화면에서는 제이에스티알로 자, remove complete가 true냐? 삭제하고 난 다음에 true죠. true면 화면 로드 시 fn enable 자바스크립트 함수 호출해서 바로 수정 모드로 보이게. 자, 여기 무슨 내용인지 그러면 한번 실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수정하기 누르면 자, 눌렀을 때 이 부분이 지금 표시가 되죠. 자, 이제 이미지 클릭하기 누르면 자, 바로 삭제한 후에 바로 수정하기 버튼 안 누르고 수정 반영하기 하고 이 이미지 삭제하기 버튼이 바로 보이게 되죠. 요게 아까 그 앞에서 봤던 그 기능으로 지금 구현한 거죠.
방금 실습했던 그 과정이죠. remove complete가 true면 fenable 함수 호출해서 바로 수정 모드로 바로 보이게 하라, 그런 뜻이죠. Board control impl 점 자바죠. 자, 보면 remove mode image method 이제 호출되는 거죠. 요청, 요청에 대해서. 자, 그러면 전달된 이미지 번호, 이미지명, 그리고 글 번호를 가지고 오는 거죠. 자, 가지고 와서 이미지 브이오에 세팅하고 난 다음에 자, 보드 서비스에 remove mode image method 호출하면서 전달하는 거죠. 자, 보드 서비스 자바죠. 자, 자, 이미지 브이오를 받으면 다시 board 디에이오에 delete mode image method 호출하면서 전달하죠. 밑에 있죠. 자, 그러면 board 디에이오에서는 이미지 브이오를 delete mode image 아이디에 query문으로 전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delete 문을 이용해서 해당 글번호에 대한 이미지를 삭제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콘, 보, 어, board controller로 돌아오겠죠. 돌아오면 이제 이 테이블에서 이미지 정보를 삭제를 했으면 실제 어, 글번호에 해당되는 폴더에서 그 이미지를 삭제를 해야 되겠죠. 자, 보면 저장소에 대해서 해당 글번호에 해당되는 폴더, 그리고 글번호에 해당되는 이제 이미지, 이미지 경로를 만들어서 delete method 호출해서 삭제를 합니다. 기능이 간단하니까 바로 debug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수정하기 누르면, 자, 삭제하기 버튼 보이죠? 자, 삭제하기 누르면 breakpoint 걸리죠? 그러면 board controller죠. 슬래시 보드 리무브 모드 이미지 정도로 요청하면 리무브 모드 이미지 메소드 호출되면서 자, 전달된 이미지 번호, 글 번호를 이미지 브이오에 세팅해서 서비스에 remove mode image method 전달하죠. 자, 보면 서비스에 먼저 걸리겠죠. 여기 걸리겠죠. 걸려서 다시 board 디에이오에 delete mode image method로 전달하는 거죠. 자, 여기 걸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미지 브이오를 delete mode image 아이디에 query문으로 넘기겠죠. 여기로 넘기겠죠. 자, 그러면 삭제가 되겠죠. 삭제가 되면 삼백이십사 행으로 넘어오겠죠. 해보면 자, 걸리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전달된 글번호와 파일명을 이용해서 해당 이미지가 저장된 경로를 지정해서 파일을 삭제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아작스로 요청했죠. 보면 아작스로 요청했죠. 그러면 성공했으면, 삭제가 성공했으면 success가 전달되겠죠. 전달되면 자, 전달되면 success 전달되면 이미지 삭제했습니다. 메시지 띄워주고 다시 로, location href에서 view article 점 do로 요청하는데 상세 화면이죠. 이번에는 remove complete가 true고 글번호를 전, 전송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board controller에 view article에서 받겠죠. 여기로 넘어오겠죠. view article 점 do로. 자, 보면 여기에 request param에서 remove complete에서 required false에서 변수 remove complete에 전송한 값을 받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방식으로 전송하면 그럼 true가 세팅이 되겠죠. true가 세팅이 된 다음에 지금 보면 article map 점 put에서 remove complete 하고 실제 전송된 값을 key value로 저장해서 이제 상세화면 넘기겠죠. 자, 넘기면 위에서 변수를 일단 간략하죠. 하고 난 다음에 cchoose문을 이용해서 remove complete가 true냐? true, true겠죠. 삭제하고 난 다음에는. 그러면 자, jQuery에 load 함수 이용해서 웹페이지가 브라우저 load 될 때 fn enable 호출하는 거죠. 호출해서 바로 수정 모드로 바로 표시가 되는 거죠. 삭제가 되죠. 그리고 바로 수정 모드로 바로 표시가 되죠. 자, 결과를 잘 보면 자, remove complete가 true이죠. 자, 삭제하고 난 다음에 다시 글상세 요청할 시에 remove complete를 true로 해가지고 상세화면 보여주면서 바로 지금 보면 수정 반영하기나 이미지 추가하기 버튼이 지금 바로 어, 보이게 하는 거죠. 바로 수정 모드로 보이게 합니다.